Yeah. Okay.
차 조심, 제발, 제발 차 조심해서 건너세요.
Yeah.
아, 저기요!
Okay.
아! <laughs> 오늘 맛볼 게임은 둠스 헤어살롱, 똥내가 풀풀 풍기는 재밌어 보이는 미용실 시뮬레이터입니다. 아, new? 아, 게임. 미용실 이름? 자라나라 머리머리 미용실로 하자. <laughs> 자라나라 머리머리 미용실 1일차. 이게 뭐라고 뉴스에까지. 지역 뉴스인가? 뭐야? 여기가 네가 피땀 흘려 운영하게 될 미용실이다. 알아들었나? 예! 선장님! 잘 안 들려요. 이건 네가 채워야 할 수익 할당량이야. 매일 달성하도록 해. 네. 와, 픽업도 해줘? 가 아니라 택배? 와, 그냥 던지고 가네. 저희가 우리 미용실이야? 우리 미용실 내가 골목에 있네. 이건 또 뭐야? 분리수거장인가? 리썰 컴퍼니야? 여기 설치해. 구석에. 사람들한테 홍보라고? 우리 미용실을? 어이! 저 사람 4차선을 그냥, 4차선도 아니고 6차선이었네. 6차선을 그냥. 이봐요. 차에 치이나? 이봐요, 멈춰요! 우리 미용실에 와줘요! 아! <laughs> 교통사고. 나한테 박준 거 아니지? 헉! 이봐요, 괜찮아요? 응급 환자예요. 미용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죽었어? 죽은 거야, 저 사람? 이봐요, 머리 애매하게 남겨두지 말고 다 자릅시다.
Yes.
Yes. 갑시다, 갑시다. 괜찮네. 일자로 잘라드릴까? 아이고, 망했네. 별점 테러 당해야겠는데? 왜 완료임? 더 자를 건데? 손님의 머리 스타일 이름은 열려라 풍열입니다. 많이 열려있죠? 완료. 마음에 들죠, 손님? 와, 이걸 계산해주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자라나라 머리머리는 너무 어두워요. 손님의 머리가 밝잖아요. 야, 미용실이 어둡다고 1달러를 덜 줬어? 그게 누구 마음대로 그러는 거야? 야, 미용실이 어두워도 줄 돈은 줘야 될 거 아니야? 무기를 구매할 수 있네요? 가구를 사야 되나? 조명 7달러나 되는데? 나 그럴 돈 없어, 미안한데. 손님 뭐 근데 자를 것도 별로 없네. <laughs> 자를게요. <laughs> 오, 손님! 멋져요! 훨씬 환하다, 인상이.
Damn it.
아, 좀 어두울 수도 있죠. 아니, 돈을 너희들이 마음대로 깎지 말라니까. 일단은 조명을 사야 될 것 같은데? 누가 자니? 자게 더. 아유. 쓰레기통을 뒤져 스크랩을 찾고 돈으로 교환해보래.
뒤적 뒤적. 뭐야? 뭐지? 이 사람!
Yeah.
머리 자를래요?
Whoa.
치, 알았어요. 인벤토리가? 그러면 가위를 버리자. 여기서 교환하는 건가 봐. 이렇게 던지는 건가? 아, 그러네. 돈이 올라가네? 어? 스크랩이 더 나은데? 얘 때문에 좀 더러워진 건가? 이제 가라, 너. 너 이제 가라고! <laughs> 얘 어떻게 해요? 손님이 오해하시면 어떡하지? 손님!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신경 안 쓴다. 쿨한 손님이야. 앞머리가 너무 어둡게 가려가지고 좀 이렇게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앞머리를. 이렇게 하니까 인물이 딱 산다잉? 그 다음에 뒷머리가 너무 길어서 샴푸가 많이 나올 것 같아. 좀 잘라가지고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이 머리가 폭삭 속았수단지 저거 폭삭 사가수다 봤어? 손님 완전 그거야. 지금 폭삭 사가수다인데 이거 히트야, 히트. 가요 이제. 아, 두 개밖에 못 들어서 뭐야. 종말의 벨소리? 어찌어찌 1일차 넘어갔네. 옥상에서 돌을 던지는 괴한이 있다고? 나도 던질래. 영업 오늘은 13달러를 벌어야 돼요. 이게 조명 설치해야 돼요. 어둡다고 얘네가 스스로 디스카운트를 해가지고 안 되겠어. 근데 이거 여기다 한번 달아볼까? <laughs> 뭐지 이거 손님 눈 멀게 하기 작전인가? 빈손으로 마우스를 클릭하면은 주먹을 아 그러네. 이 사람 우리 미용실 간다. 왜지? <laughs> 왜 우리 미용실 같은 데로 오는 거지? 눈을 내리깔고 있는 게 손님이 수줍음이 많다. 그러니까 앞머리는 지켜드려야겠다. 앞머리는 제가 지켜드릴게요. 대신 뒷머리를 개방해서 약간 대비되게. 어두워 보이는 낯빛, 반대로 시원한 뒷목선. 여기로 그냥 다 자르자. 그렇지. 자, 여기다가 <laughs> 손님 부끄러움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진짜 앞쪽은 앞머리로 이렇게 얼굴 가리고 부끄럽잖아. 지금 딱 봐도 부끄러워서 앞에 못 보니까 여기 뒤에다가 가짜 눈, 코, 입을 달아가지고 여기가 앞인 척 하세요. 알았죠, 손님? 오늘 기분 안 좋으면은 기다려봐요. 아니, 나 멘트 치잖아.
Goodbye.
최고의 미용실이죠. 봐봐, 니즈를 봐, 여기 눈, 코, 입 있으면은 모른다니까? 오늘의 기분에 따라서 눈, 코, 입도 다르게 설정할 수 있는데 너 뭐야? 일어나. 뭐야? 이 자식. 엎어 말리지 마. 지갑 어딨어? 뒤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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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적. 맞다. 여긴 또 뭐야? 오락실인가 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이거 뭔데? 어? 어? 일을 할 필요가 없는데? 아, 일을 해야겠는데 이러면? 아, 뭐야? <laughs> 아니 왜 수류탄이?
그러고 보니 돌 던지는 손님도 없었어. 천둥 번개요? 아, 그럼 오늘은 손님 별로 없겠다. 헉, 너무 어두워요. 이럴수록 여러분들이 다 도시를 빛내줘야 합니다. 어? 어! <laughs> 아니, 직격으로 내려꽂는 건 이거 좀. 근데 게임은 해야겠다. 어? 11? 왜 이렇게 비싸졌어? 아니, 물가가 올랐나봐. 오, 오, 철파이프. 이거 돈 좀 되겠는데? 게임 한 판 하고 가자. 인생 한 방, 인생 한 방, 인생 한 방. <gasps> 열심히 왜 삶? 왜 열심히 일을 함? 돈 벌기 이렇게 쉬운. 이 사람 뒤에 안에 있다. 이 사람 내가 책임지고 홍보해야겠다.
Yeah. Okay.
어? <laughs> 잘해주고 싶었는데. 이 손님은 진짜 잘 잘라줬는데 내가? 아니네.
Great job.
<gasps> 와! 살펴가시죠, 손님! 와, 딱 도박비만큼 줬어, 돈을. 도박하러 가야지. 너 일로 와봐. 너 잘 많았다.
What?
홍보해봐? 야, 개가천선 시켜봐?
All right.
오, 피해 이걸? 얘가 우리 저기서 깽판 치기 전에 홍보를 하는 거야. 머리 자르게 하는 거지. 앉아. 앉아. 앉으라 있어. 앉으라 있어. 앉으라 있어. 어잉? 와, 3배 벌었어, 3배. 벌써 4일차야? 나 뭐 했지? 나 도박한 거밖에 기억 안 나는데? 뭐라고? 도시에 닌자가 돌아다닌다고? 잡으란 말이야. 냅두지 말고. 어? 쟤도 뭐 제 나름의 일을 하는 게 아닐까? 잠깐만, 나 궁금한 게 있어. 이리 와. 지금, 지금. 아, 나도 떨어진다! <laughs> 아니, 나는 그럴 생각 없었는데. 뭐야, 나 죽었어? 손님만 넣으려고 했는데. <laughs> 좋은 싸움이었다. 나 얼만데? 나 얼마짜린데? 깡통 하나가 닌자가 나타났다고? 어디? 어디? 어딨어? 나도 닌자 볼래. 닌자다! 닌자다! 예! 어디가? 잠깐만, 잠깐만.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이 나쁜 자식 안 돼! 안 돼! 이씨, 이씨. 안 돼! 안 돼! 어? 어디 갔지? 아니, 그냥 소매치기 정도인 줄 알았는데 본격적으로 집에 들어와가지고 그냥 다 가져가네? 영업 끝. 와, 많이 벌었어요, 오늘. 도박으로 벌었지만. 정직하게 살기 싫어지는 걸 이러니까. 어? 공연 수익이라는 게 있네? 전자키보드. 음악을 연주할 수 있는 전자키보드. 길거리에서 연주하면 호응을 얻을 수 있다? 사고 싶은데? 이거랑 이거랑 방향제. 냄새가 나는 것에 사용하면 좋다? 방탄모가 엔딩 아이템이네? 총알 이게 왜 필요하지? 엔딩 아이템이라고 알려주네. 그리고 대놓고. 내 피아노 왔다. 내 피아노. 전자 키보드. 모든 이의 이목을 끌려면 역시 여기 아닌가? 잘 칠 것 같은데? 아! <laughs> 돈을 줘! 돈! 돈을 주라고! 손을 흔들지 말고! 돈 주세요. 나이스. 재미있었어요. 와, 좋은 사람이다. 와, 그러고 미용실까지 오네? 미쳤다. 저 사람은 잘해줘야지. 비켜 비켜! 이 사람 좀 못 쫓아내? 기다려봐. 나가! 어? 공연 수익 1달러밖에 안 됐어? 공연 왜 하냐? 중고로 팔아야겠는데? 목욕탕이 어디 생겨? 아, 오, 가볼까? 여기야? 오, 난 여자니까 여탕. 어, 아닌가? 나 성별이 지금 뭐지? 왜 이렇게 을씨년스러워? 목욕탕 물에 몸을 담그고 있으면 하루에 한 번 랜덤 효과를 얻고요. 끝날 때까지 유지돼요. 이거 전자 키보드라서. 목욕탕 생각보다 괜찮은데? 뭐야, 이쪽으로 가면 남탕이야? 홍보 확률이 증가했다고? 이런 거 말고 도박이나. 야, 이리로 가면 또 남자 다리실이야? 뭐야, 혼탕이야? 기가 막히네. <laughs> 앞에서 자꾸 뭐가 떠져.
Yeah. Okay.
오케이. 내가 직접 스카우트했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제 앉으시면 돼요. 오! 오! 숭풍숭풍 잘 잘리네, 확실히. 머리숱이 너무 많아. 안 돼, 안 돼. 더워. 곧 여름이야. 더 잘라, 더 잘라, 더 잘라. 이거 가지고 여름 어떻게 날 거야. 이번 여름 진짜 덥다 그랬거든요? 이 머리카락 길이로는 안 돼. 이 정도면 더듬이 같고 좋네요. 너 뭐야, 씨! 어? 안 돼! 계산 안 했는데! 안 돼! 계산 먼저 하고 눕지. 아. 저 공연해요. 자, 돈.
Great job.
자, 가세요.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저 사람 또 온다. 돈.
This is great.
다음. 다음, 돈.
Great job.
안 돼! 연주해야 돼. 저 앞에 있는 사람도. 안 돼! 안 돼! 안 돼! 돈! 안 돼! 돈!
Great job.
와, 오늘 손님 3명이나 받았어? 공연 29달러? 진짜 왜 미용실 하는지 모르겠네. 공연 버스킹해. 뭐야? 어? 그거 우리가 해결해줘야 돼? 머리에 돌이 자란대요. 작은 해머. 하나 사야죠? <laughs> 아니, 이거 누군데요? 뭐 소크라테스? 누구야? 계세요? 아이고, 깨도 되나 몰라 이거. Good. 어? 뭐지? 럭비 손님 던지는 거 받아치세요? 이렇게? 오케이.
여기! 됐어! Nice! 다 너 얼마 있는데? 10달러? 더 달라 그래, 용돈. <laughs> 아, 괴로워. 아, 괴로워. 아, 너무 괴로워.
Bravo.
아, 너무 고통스러워. <laughs> 어떻게 자고 있는 거야, 저렇게 공연을 하는데? 닌자 온다고 또. 아, 닌자는 돈. 살아나라 머리머리는 이상해. 이제 알았나? 비켜봐, 비켜봐! 안 돼! 돈 뺏긴다! 비켜! 얘 죽여야 돼! 안 돼! 돈 뺏겼다! 아, 돈 뺏겼네. 아씨, 너 때문이잖아. 길 막혀가지고. 곱게, 곱게 자야 될 거 아니야. 곱게. 곱게 자야지. 곱게 자야지. 돈 뺏겼잖아. 돈 뺏겼잖아. 돈 뺏겼잖아. 넌 뭐야, 씨. 너도 일로 와, 씨. 다 일어나. 너, 씨. 너네가 길 막아서. 누구야? 오지마! 오지마! 너도 오지마! 그냥 다 오지마. <laughs> 짜증나 죽겠어. 다 일로 와. <laughs> 다 내려가, 그냥. 넌 뭐. 변명이나. 너도 내려가, 씨. 아우, 진짜. 아니, 돌아버리겠네, 진짜. 내가 보기엔 이제 볼 수 있는 진상들은 다 봤고 사야겠어. 안 되겠어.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뭐 162? 안 돼. 사야 돼. <laughs> 쏘나? 야, 이거 근데 더 이거 사람들 많이 오는 거 아닌가 몰라. 오징어 게임 경험할 수 있어가지고. 뭐 진짜 미용실 같이 생겨버렸는데. 홍보 확률 증가? 다 꼬셔놓고 생각해봐야겠네. 길을 못 건너는 손님이 많아서 저렇게 돼가지고.
Yeah. Yeah. Okay.
차 조심, 차, 제발, 제발 차 조심해서 건너세요.
Yeah.
아, 저기요!
Okay.
아! <laughs> 님,
Yeah.
저희 미용실 가요. 잘해드림.
Whoa.
쓰레기 같은 녀석. 님, 저희 미용실 가, 아, 가지 말지.
What?
아, 가지 마요, 그냥.
All right.
아, 간다 그러네, 또 저건. 못 가네, 이제.
Good day.
가자고요. 굿데니가 가자고요, 머리 자르러.
Okay.
아, 님, 제발! <laughs> 제발! 왜 그러는 건데? 왜 그러는 건데? 와, 엄청 커졌어. 좋아졌는데? 잠깐만, 설마 1층이야, 우리? <gasps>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엔딩 분기를 선택하세요. 좀 더 플레이하고 싶으면 마피아 아지트를 가고요. 엔딩 빠르게 보고 싶으면은 마피아한테 저항을 하라는데? 가볼까요? 여기 열렸다. 여기가 아지트인가? 어? 뭐야? 미친, 내가 더 잘 싸우는데? 들어와, 들어와. 어? 마피아 대화, 좋아요.
훌륭하고 미용실을 말아먹지 않고 잘 지키더니 여기처럼 시끄러운 동네에서 그건 재능이야. 저기 있는 놈들 보여? 다들 한때는 평범했어. 별로 안 평범해 보이는데? 마트 저번 직장인 엔지니어. 머리에 고양이 석상 달고 있는 사람은 별로 평범해 보이지 않는데? 너는 다음 단계로 가야지. 살롱 하나로는 안 돼. 프랜차이즈를 차려. 그리고 다시 나를 찾아와. 7,000달러를 벌어오라고? 미친 거 아니야?
Good day.
Good day! Good 미용실 가실?
Okay.
오케이. 건너 건너. 건너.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내가 대신 맞아줄게. 내가 대신 맞아줄게. 대신 맞았다. 대신 맞았다. 내가 대신 맞았어. 대신 맞았다고. 우리 가줄 거지? 우리 아직 가줄 거지? 너 빌런 아니지?
No.
이런 쓰레기 같은. 이봐요.
Yeah. Okay.
그쵸 그쵸.
Great job.
778? 얼마야 방탄모? 712? 살 수 있는데? 구매. 고. 헉, 바로 진행되네? 헐. 이야! 이거 하나 깼다고 전기가 나갈 일인가? 헉! 방탄모 사면 뭐해? 총을 안 들고 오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얘들아, 나 못 주웠는데. 아니 빠따를 들고 오는데 어떡하라고. 잠깐만, 이거 질 것 같은데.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 야, 이것도 필요 없다. 일로 와. 이 싸가지 없는 놈. 이거 필요도 없어. 이거 스턴 건. 오른쪽 왼쪽 뒤다 두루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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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치기. 어? 머리 머리 대머리 머리 머리 민머리 대머리. 꺼져. 우리는 저항했고 더 이상 수익에 쫓기지 않게 되었다. 그 이후 어느 날. <laughs> 이걸 왜 영업장 앞에서 <laughs> 이러고 있냐? 이거 왜 길거리에서 이러고 있어? 아니 가게 안에서 하라고. 이거 신고당한다고. 어 뭐야? 어 설마? <gasps> 죽어 결국? 내가 이걸 219분이나 했다고? 저 트럭이 나한테 물건 납품해주는 그 트럭이었거든? 결국 한 패였네. 그래도 사랑했다. 이 세계의 파랑. 수고했어. 넌 멋진 대머리였어. 여기까지 둠스 헤어살롱이었습니다. GG.